오는 7일 방송되는 더 트롯쇼에서는 5월의 차트를 분석하고 다시 보고 싶은 무대들을 만나는 시간으로 꾸며진다. 5월 한 달간 국민들의 귀와 마음을 사로잡은 1위부터 50위까지의 순위 곡들을 총망라의 하이라이트 무대가 펼쳐질 예정이다. 미스트롯이 진 양지은의 사는 맛과 트롯 공주 임서원의 어깨춤, 트롯 신동 정동원의 내 마음속 최고 등 새롭게 차트에 진입하며 강세를 보인 신곡들뿐만 아니라 나태주, 윤수현, 김호중, 진해성 등 차트 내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곡들의 면면을 확인할 수 있다. 더 트롯쇼는 본인의 음원으로만 무대를 꾸밀 수 있는 최초의 트로트 차트쇼로 한 달간의 트롯 순위 사전투표를 통해 순위를 선정한다. 5월의 차트에는 10단계 이상 상승한 곡들은 물론 두 곡 이상의 히트곡을 차트에 올려놓은 가수들까지 그 어느 때보다 급격한 순위 변화를 보인 만큼 상위권을 위협하고 있는 곡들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궁금증을 더한다. 임영웅은 3월부터 4월, 5월까지 1위를 차지하며 3개월 연속 명예의 전당 입성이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화제를 모은 데 이어 송가인, 영탁이 그 뒤를 바짝 쫓고 있어 6월의 차트에서는 어떤 곡들이 1위를 두고 경합을 벌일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. 더 트롯쇼는 매주 월요일 밤 9시 SBS과 SBS MTV에서 만날 수 있다.